반갑습니다. 윤정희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이수페타시스인데요. 현재 약 17% 정도 상승세로 아주 좋은 흐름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이 깜짝 실적에 놀라서 지금 주가가 불기둥을 뿜으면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이수페타시스는 현재 증권사들이 하나같이 목표 주가를 지금 상향을 시키면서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이 PCB 엔비디아 관련주로서 이 AI 가속기 HBM 향 견고한 수요를 기반으로 현재 수주 잔고를 늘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24년도 하반기 증설을 완료를 하고 26년도 추가 증설에 대해서 언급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 등 이 최대 캐파를 유지할 것이라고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3, 4분기 지금 신공장 양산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증설에 따른 이 24년도 매출 증가액이 2,500억 원으로 현재 지금 추정을 하고 있고, 이 신규 북미 지금 AI 가속기 고객 사양 매출이 지난해 약 232억 원에서 올해 1,125억 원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내년 성장 모멘텀으로 이 클라우드 AI 투자가 지속이 되고 device AI로 확대가 됨으로써 이 인프라 역할을 하는 이 통신 장비의 업그레이드 수요에 주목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반기 때부터 이 매출 증가와 원가 구조, 즉 수익성 개선이 시작이 되면서 이 AI 기판만이 아닌 이 서버와 그리고 통신 장비, 기판 모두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단가 인상 가능성이 지금 존재함으로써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엔비디아가 22일 날 현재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잖아요. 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지금 우리 엔비디아가 이 사상 최고가에 근접해 있고, 최근 AI 관련주들이 예상치에 부합하는 실적을 발표를 하면 주가가 지금 급락을 하는 양상이 지금 띄고 있는데, 뭐 엔비디아도 기대하는 수준의 실적을 공개하면은 실망 매물이 좀 나올 거다라는 의견도 좀 있긴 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이수페타시스처럼 엔비디아 또한 예상에 부합하는 실적이 아니라 아마 깜짝 실적 발표를 해서 우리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를 더 끌어올려주지 않을까라고 현재 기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어찌됐든 이 돈이라는 수익을 위해서 매매를 하시잖아요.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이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되고 어느 구간에서 사서 어느 구간에서 팔고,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수를 한다고 해서 모두 다 큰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누구는 돈을 못 벌고 누구는 돈을 많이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그리고 타이밍에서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나기 때문이에요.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내가 매수한 종목이 빨간불이면은 너무너무 빨리 팔고 싶고 파란불이면은 손절을 못 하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도움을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우리 이수페타시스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미리 대응 보고서 받아보시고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보고서 안에 보시면은 제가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우리 이수페타시스 증권가 레포트들 다 정리를 해서 넣어뒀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호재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의 이 수급 현황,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그리고 구간별 시나리오까지 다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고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이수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윤정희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님들은 이 정의 수익률에 대해서 다 아시겠지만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현재 손실 복구가 시급하다, 나 수익 좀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무료로 딱 한 종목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주식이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지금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현재 쌓아가는 매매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4월 윤정희 팀 가족방 4월 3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대원전선이죠. 우리 대원전선이 현재 한 달 만에 약 236%의 수익권이 나와둔 상태고 현재도 아직까지도 홀딩 중에 있습니다. 정확히 한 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제 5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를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5월 우리 주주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우리 이 종목은 현재 1차 시세가 약 258% 정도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고 현재 2차 시세 예상 수익률이 418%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1차 파동이 나온 이후로 현재 거래량 없이 돈이 나가지 않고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둔 상태고 가격 조정을 현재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2차 시세가 지금 출발하기 직전인데요. 여러분, 주식이 우리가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주식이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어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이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을 해서 최소 800% 정도의 수익률을 주긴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 수익을 다 챙기려면은 최소 몇 년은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정의가 항상 말씀드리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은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띄우는데요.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거의 90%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닙니다. 동전주도 아니에요. 그리고 물량 모아 가자고도 안 합니다. 곧 시세가 출발할 종목만 제가 뽑아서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니까요. 현재 제가 추천드린 이 종목 시총 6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현재 접촉 중인 걸로 여의도 금융권의 소문이 파다한 종목이에요. 7천억 원대 단독 납품 계약 체결이 현재 완료된 상태이고 국내 대기업과 현재 M&A 이슈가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에 M&A가 있을 거라고 적어놨지만 이게 진행이 안 되더라도요, 여러분 지분 투자까지는 지금 확정된 상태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차트가 이미 완성이 된 상태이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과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물량을 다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도 해도요, 이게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은 꼭 나중에 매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지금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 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어떤 가족분이 영상에서 종목 말해줘서 우리 다 같이 수익 보면 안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그거는 안 돼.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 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 주머니 챙기고 돈을 더 많이 벌어갈 생각만 하지 우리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 거를 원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밑으로 빼버리거나 기간 매집을 더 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 해드리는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 공개를 다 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VIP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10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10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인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